결혼해요.
때는 바야흐로 우리가 결혼을 하고 완벽한 신혼집을 구했을 때였다. 우리가 해야 할 건 묵은 옥탑방 생활을 청산하고 우리가 앞으로 꽁냥꽁냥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길 이 집을 꾸며나가는 것. 꽁냥꽁냥.
We found perfect amazing sofa.
Yeah, I thought I found another new cool couch. Apparently it's the same as the first one, but a different color.
그렇다. 우리는 이케아를 샅샅이 뒤져 완벽한 쇼파, 침대, 책상, 책장 등등을 주문했고 말 그대로 이케아 지옥을 경험.
We just need a big desk with two computers. And that doesn't have to be.
Seriously, who the fuck make this?
마지막으로 옥탑방 구석구석 남아있던 비유부 시절의 우리를 과감히 버리고 이제 우리의 새 보금자리로 유부의 세계로 떠날 준비가 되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집은 어떻게 변했을까?
Yes. Bye, Jesse.
Welcome to our house.
여보세요?
저 집들이 왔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내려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곳은 저와 바트가 애정을 담아 열심히 꾸민 저희의 신혼집입니다.
신혼집입니다.
오.
저는 바트예요.
아, 반갑습니다.
네덜란드 온 바트예요.
오늘은 제 남편 바트가 이 집을 소개해 줄 거예요. 근데 왜 혼자냐고요?
아내분은 어디 계세요?
아내 밖에 갔었어요. 왜면 몰라요. 아마 다른 남자 <laughs> 만날 거예요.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면 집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쪽으로.
네.
여기 거실, 부엌, 반반.
네.
이곳은 저와 바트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실이에요. 튀는 색깔 없이 따뜻한 색감들과 가죽 쿠션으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이 소파가 저희가 찾은 그 완벽한 소파입니다.
매일 밤에 아내랑 넷플릭스 봐요.
네. 음,
하루 일 많이 했으면 그 밤에 진짜 넷플릭스 봐야 돼요.
음,
이렇게.
음. 뭐야?
카펫 위에는 lift-up 소파 테이블을 배치해 안에는 잡동사니들을 넣을 수도 있고 여기서 노트북을 하거나 밥도 먹을 수 있어서 좁은 거실을 활용하기가 참 좋아요.
아니 공부 코너.
공부,
<laughs> 공부 코너. 그리고 네덜란드 코너.
음,
이거 네덜란드 편지, 이거 결혼 편지.
네.
보통 네덜란드에서 편지 받았으면 세팅 만들어요.
네덜란드에서는 축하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카드를 많이 주고받는데 결혼식 때 받은 축하 카드들을 한동안 이 테이블 위에 이렇게 전시해놨어요.
한 주만 이렇게 보여요. 이거 후에 Trash 버려요.
네. <laughs> 버려요, 진짜?
<laughs> 하지만 우리 trash, 이거 trash 아닙니다. 이거
네, 이건, 음, 오,
기억한 편지입니다. 제 좋아한 것이에요. 어느 날씨가 좋으니까 여기 앉고 싶어요.
오.
바트가 가장 좋아하는 곳인 햇살이 잘 들어오는 큰 창문 옆에 스탠딩 테이블입니다. 거실 구조상 큰 식탁을 놓을 수가 없어서 구석 공간을 활용해 저희 두 명이 쓸 수 있는 테이블과 바 의자를 놓았어요.
그 다음에 냉장고?
네. 냉장고?
네.
진짜?
네, 왜?
알았어.
그 네덜란드보다 이거 냉장고 너무 달라요.
왜요?
그 안에 다른 음식 있고 <laughs> 또 저기 소주 콜렉션, 이거 막걸리 콜렉션, 맥주 콜렉션,
음, 어머. 네.
바트, 우리 냉장고는 좀 민망하니까 빨리 닫아줄래?
김치 박스. 아이고.
고마워.
커피 코너 없으면 네덜란드 집 아닙니다. 진짜.
진짜?
네, 커피는 에스프레소 머신 있고, 이거 자, microwave, 커피팟, 오븐, 와인.
응?
야, 이거 좋아요.
커피와 술을 좋아하는 우리를 위해 홈바 형식으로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저희가 좋아하는 다양한 음료를 보관해서 마시고 싶을 때 원하는 음료를 이렇게 각자 내려 먹을 수 있어요.
우리 결혼식 위해 좀처럼 소주병, 아니 소주 100병 줬어요.
오, 오,
선물이에요.
바트 또 뭘 보여주려는 거니?
여기 어디야? 아, 여기 뒤에 다섯 박스 있어요.
오.
아, 여섯? 다섯?
제일 좋아하는 소주입니다. <laughs> 처음처럼만 마셔요.
알겠습니다.
네?
다 알아요.
네, 다 알아요? 왜요? 어떻게 알아요?
<laughs> 다 알아요. 소주, 바트.
아내한테 이야기했어요.
<laughs> 네.
<laughs> 나 우리 거실 따뜻해.
맞아, 맞아.
샤워방.
샤워방.
깨끗하고 이거 새로운 화장실
옥탑방 화장실은 어땠어?
너무 좋았어요.
진짜요?
힘들었어요. 이거 더러워요.
음.
더러웠어요.
아, 맞아요.
킹쿨, 예. 바트는 바트를 잘 봐요. 볼 수 있어요. 이거 옥탑방 화장실 못 봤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행복합니까?
네. 행복해? 응, 괜찮아요.
응?
그냥 샤워. <laughs>
그냥 샤워.
바트는 이제 새 화장실에서 수구리 샤워 말고 그냥 샤워를 할 수 있어서 좋다고 하네요.
휴게실? 아니야. 오피스룸. 이거 바트 계획.
오, 오, 오케이.
바트 생각.
소개해주세요. 하나하나.
오케이. 여기 다 기억한 것.
어떤 기억?
바트는 자기 방이 생기면 이렇게 자기한테 소중한 기억들을 전시해 놓는 그런 공간을 갖고 싶다고 했어요.
이거 북한에서 샀어요. 나한테 진짜 중요해요. 바트 책, 코리아 약속, 북한 약속, 우리 사진, 이거 이게 데이트 시작했을 때 이거 페스티벌.
응? 응? 오, 좋아. 영.
중요한 종이. Hwia 책상, 바트 책상, 우리 유튜브 패러다이스. 하지만 보통 바트 여기 일하고 있어요.
휘하는 없어.
휘야 가끔.
바트가 심혈을 기울여 꾸민 저희의 유튜브 작업실입니다.
마지막 방!
네.
좋아하는 방.
오.
여기 우리 행복한 시간이 항상 있어요.
아, 아, 진짜?
아마? <laughs>
마지막으로 바트와 저의 가장 프라이빗한 공간인 침실입니다. 처음 이 방을 보자마자 딱 침실이라고 감이 왔어요. 그리고 이 침대 진짜 푹신하고 되게 높아요.
진짜 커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거 소프트.
응, 응, 응.
힘들면, 만약에 힘들면 여기 쉬워요.
오,
자요. 여기 텔레비전 없어?
응.
네, 없으니까 좋아요.
응. 잘 자요, 요즘?
요즘? 아니야, 요즘 안 자요. 함께 같이 춤을 줄 거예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
<laughs> 뭐라고?
예전에는 침실이랑 작업실이랑 TV랑 다 한 방이어서 컴퓨터 소리 들으면서 잤는데 침실이 이렇게 분리되니까 삶의 질이 엄청 높아졌어요.
그렇군요.
예.
네.
응, 끝났어?
네.
힘들어.
아니야, 여기도 해줘야지.
왜 몰라?
여기!
저기 화장품, 저기 후야 옷.
아, 뭐야, 끝이야?
응, 끝이야.
근데 제가 마저 설명하자면 제가 선물로 받은 이 전신 거울과 그리고 우드톤의 옷장, 스탠딩 화장대입니다. 스탠딩 화장대를 선택한 이유는 저는 화장을 그렇게 오래 하는 편이 아니고 이 화장대 모델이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저희 집들이에 오신 걸 정말 환영하고 끝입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네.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